자꾸 무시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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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아, 너무 무시하는데?
아, 빨간맛이 너무 무시하는데, 형님. 아니야, 아니야. 원래 이게 정석이야. 근데 원래 탭, 저프 저렇게, 저태 저렇게 붙어있으면 할만해. 구투하면.
맞아. 할만하고.
테란! 토스, 오케이. 이거 할만하겠다, 이거는.
오케이.
오케이, 투저그.
오케이, 투저그.
이거 그냥 안전하게 바이오 하면 이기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괜찮다.
형 two gate하고?
어, 그럴 것 같은데?
전 입막 바이오 할게요, 입막 바이오.
오케이.
바이오 하는 게 낫겠죠? 무조건 바이오 해야 할 것 같긴 한데.
바이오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zealot 맘대로 한번 하면서 하면 될 것 같은데?
네.
corsair 가고 나는.
네네네. 오케이. 뭐야, 또 렉이야? 이거, 아, 이거 유리해.
어, 뭐야.
이거 절대 튕기면 안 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아, 씨. 투저그 떴는데, 씨.
심각인데, 이거?
나한테 질 수가 없는데, 이건 진짜. 빨리, 집중하세요. 빨리 튕기면 안 돼, 튕기면 안 돼.
오, 됐다, 됐다.
세이브해, 세이브! 세이브 하라고!
세이브해!
세이브해!
<laughs> 아, 렉 뭐야, 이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Two gate가 맞나? 아, 모르겠네.
One gate 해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둘 다 상관없, one gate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근데 two gate 하면 근데 저희 맘에 좀 세니까, 어차피 맘에 세니까.
근데 뭔가, 일단 two gate 했어. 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좀 부유스럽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맘에 때 어차피 하면 무조건 찌를 거잖아요, 저희. 그쵸?
음.
요 팀 잘해줬네. 요 팀 4강 멤버잖아요. 저번에. 요 팀 빡셌어.
어, 맞아. 어, 1시.
10이야.
한 명 10이야.
둘 다 12야 할 수도 있겠다. 어? 아, spawn이 여기다 지었네. 한 명이.
오케이.
뭐예요, 이거요?
서치 온 거 잡았다.
spawning이 두 개인데? 한 명이 딱 여기다 지은 건데.
그거야. 한 명이 저기다 지은 거야, 그냥.
예.
오버풀한 쪽에.
아, 페이크로. 페이크 느낌으로. 그러네. 테크 빠르네. 어?
아까도 저렇게 하더라고. 오버풀 안 맞아.
한 명이 이러면 올링일라나?
어, 빨간색이 약간 링 찍어주고, 그, 파랑이 테크 같은데. 링 찍어주면서 빨강이 그거 해주겠다. 큰. 근데 저게 양쪽으로 박아야 돼서 되나, 저게? 양쪽으로 박아야 돼, 그지?
그러게요. 형 뛸 거죠? 저 뛸까요? 저도? 말이?
아니, 너, 모르겠, 너는 그냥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나 그냥 압박용으로만
네.
양쪽으로 한 번만 찌르고.
바로 조금 느리지 않나? 그럼 셋이 뭔가 hatchery 주는 게 좀 짱나긴 하는데.
맞아. 좀 느리긴 해.
저는 일단 뺄게요, 이제.
셋이도 링을 좀 찍었어.
네. 그냥 압박하고 운영해야 되겠다. 느낌이.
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차라리 몰래 지었나 보네. 어, 히든인데 러커다?
어, 그래요?
러커야.
그럼 형 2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준비됐습니다.
어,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면 앞마당에 포? 형 앞마당 포?
오케이. 이제 슬슬 출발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잠시 저 빠베 이제 곧 합류하거든요?
불 필요하신가요?
호출하신 분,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로 갈 거예요? 스캔 한번 찍어볼까요?
셋시로 가자, 셋이.
셋이 한번 찍어볼게요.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질러버릴까요?
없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sunken. 이거 저랑 같이 합류하시면 좋아요.
오케이.
다 태워버리자.
가면 되겠다, 셋이로 그냥.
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뒤에 마크하면서 갈게요, 형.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오케이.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네.
크다, 이제 나왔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끝났다.
작전 개시.
준비됐습니다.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못 뛰게 되거든요. 이거를 끝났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먹죠 그냥 나오면.
네, 먹자.
다 태워버리자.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다 태워버리자.
저 앞마당 부시고 있을게.
오케이.
앞마당 부셨어요. 거기 피해주면 질 수가 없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오케이, 로보 거의 완성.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식은 죽 먹기입니다.
중간에 lurker 잘랐어요. 한 마리. 한 마리 남았어요.
불태우자.
lurker 상대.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가 3시 앞마당 또 부시러 갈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불질러버릴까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볼링이네. 1시가.
어디가 아프세요?
빨간 바지 무시하니?
빨간 바지 무시하니. 존나 센데.
알겠습니다.
무시하니. 와, 와!
내 빨간 바지 무적이야.
<laughs>
내 빨간 바지.
제 관심을 끄셨군요.
빨간 바지 무시하니?
와, 씨, 다 살았어.
영웅파벳이라고 아까도 얘기했는데.
네.
어디가 아프세요?
진짜.
작전 개시.
어디가 아프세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녕합니다. 님 별풍선 111개 감사합니다.
디또 금일님 감사합니다.
키키키읒 쓰라고.
<laughs> 고맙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준비됐습니다.
빨간 바지 무시하니?
확 불질러버릴까요?
빨간 바지 무시하니?
먹기입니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무시하니. <laughs>
호출하신 분,
자꾸 무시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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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아, 너무 무시하는데?
아, 빨간 바지 너무 무시하는데 형님.
가고 있어요.
개시.
어디가 아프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자꾸? 아, 내 빨간 바지 무시하지 말라니까.
어?
작전 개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몇 킬이야? 21kill, 7kill, 9kill, 30kill?
네. 불태우자.
Lurker 형님한테 던졌어.
제가 갑니다.
네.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저 탱크 나왔어요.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리버 날아가는 중.
제 관심을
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개시. 네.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다 태워버리자.
호출하신 분,
식은 죽 먹기입니다.
뒤에 lurker 3러커요.
제 관심을
저 앞으로 들어갈게요, 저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끄셨군요.
오케이.
불태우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아, 씨. 진짜 잘못했다. 아니, 왜, 뭐야, 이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 대담하냐.
끝났어, 끝났어. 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니, 방금 이상했어. 진짜로.
호출하신 분,
실수가 아니야. 나 또 해봤는데 계속 그러더라.
호출하신 분,
뭔가 렉 걸리면서 안 됐어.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뮤탈 떴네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뭐야, 파랑이 뮤탈까지 뛰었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러고 보니까? 어?
괜찮아, 커세 모아놨어.
어디가 아프세요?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도 vessel 떠요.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Lurker 글로 간다. 아, 반응 느려서 그렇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게. 그래서 상대편이 잘 안 돼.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뮤탈 헤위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 징징징징 징징징징
<laughs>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징징징징징징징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1대1, 와. 투저가 나와서 다행이다.
에이.
빨간 바지 무시하나.
<laughs> 빨간 바지 존나.
자꾸 무시해. 아까 내가 보여줬는데.
영호 빨간 바지 너무 무시하네. 영호 존나 센데.
너무 무시해가지고 지금 살짝 빡쳤습니다, 형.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